북두칠성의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입니다. 7, 7이 되겠습니다. 북두칠성 7개의 별로 되어 있죠. 7개의 별 중에서 아랫부분에 이렇게 꺾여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글자에도 이렇게 꺾어서 나타냈습니다. 방향을 위아래로 바꾸면 서양의 7글자가 되겠죠. 그래서 동서양의 문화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손, 왼손, 양손이 교차된 모양입니다. 손가락이 10개죠. 열십입니다. 이 열십은 또 다르게 천문학적으로 다른 관점에서 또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이 북두칠성이 하늘을 운행하는 주천이라고 그러죠. 운행하는 모양입니다. 그 운행하는 모양을 보고 만든 것이 아래에 있는데요. 이 세 단계를 거쳐서 만들어진 게 한국의 유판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보면 열십자 모양이 됐죠. 이 모양을 또 다르게 만든 기호인데요. 티벳의 만자입니다. 티벳 만자입니다. 그리고 불교에서 쓰는 만자입니다. 만자도 가운데 보면은 중심에 열십자 모양이 생겼죠. 그래서 가운데 이 북극성을 이 십자가에서 상징하는데요. 그래서 열십자는 북극성에 항상 그 자리에 있죠. 항상성, 불변합니다. 불변성, 영원성, 불멸성, 그리고 신의 창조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열 손가락 손에는 이 신의 창조성이 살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엎드린 모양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아홉 구 글자입니다. 이 열십은 영원 불멸을 상징합니다. 이 열십, 영원 불멸함에 대한 그런 기도, 이 10에 끝없이 다가가는, 그래서 아홉 구는 아홉이란 숫자를 나타내기도 하고 엎드린 모양, 그리고 영원 불멸함에 대한 기도, 영원 불멸함에 끝없이 끝없이 다가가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글자에 사용됩니다. 아홉 구 꼬리미 여우호입니다. 아홉 꼬리 가진 여우입니다. 구미호입니다. 은하철도 999, 여기서 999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기 위해서 끝없이 다가가는 그런 여행을 나타내는 거죠. 글자의 왼쪽 아홉 구, 오른쪽에는 해일입니다. 여기서 아홉 구는 영원하다 의미를 가진다고 해석하겠습니다. 해가 구, 영원히 빛납니다. 빛날 욱이 되겠습니다. 단어 욱일기입니다. 여기서 1은 일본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일본이여 영원히 빛나라 의미를 가진 깃발이 되겠습니다.
아홉 구, 아홉 구는 엎드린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글자의 가운데 부분 아홉 구 엎드린 모양이죠. 그 다음 엎드려서 품고 있는 알입니다. 알환이 되겠습니다. 글자의 오른쪽 부분 알환, 글자의 왼쪽에 위에 부분은 두 다리가 있는 어미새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흑토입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불화가 되겠습니다. 어미새가 흙 위에 낳은 알을 품고 열을 내고 있습니다. 더울 열이 되겠습니다. 어미새가 흙 위에 낳은 알을 품고 열을 내고 있습니다. 더울 열이 되겠습니다. 단어 열심입니다. 단어 열정입니다. 글자의 오른쪽 부분 알환입니다. 위에 어미새 그리고 흑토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힘력이 되겠습니다. 어미새가 흙 위에 낳은 알인데요. 그 알이 힘을 다해서 알을 깨고 나오고 있습니다. 기세입니다. 기세, 새입니다. 어미새가 흙 위에 낳은 알인데요. 그 알이 힘을 다해서 알을 깨고 나오고 있습니다. 기세입니다. 기세, 새입니다. 단어 기세입니다. 단어 세력이 되겠습니다. 글자의 윗부분 풀초입니다. 그리고 어미새, 그리고 흑토, 알환, 그리고 밑에 부분은 구름운으로 보겠습니다. 풀에 어미새가 흙 위에 나온 알이 깨고 나와서 구름 위로 날고 있습니다. 예술이죠. 예술예가 되겠습니다. 단어 예술입니다.